아이 참, 시간을 때를 맞춘다는 게 참 그렇게 어렵네요. 이 서진쿡쿡님한테 서리하는 즐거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내일이나 모레나 오시겠다고 했었는데 이거 아이고, 내일이나 모레나 오면 다 뒤집어 까져가지고 안 되겠어요. <laughs> 지금 딱 서리하기 좋은데, 와, 진짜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. 예. 서리 맞는 거 말고, 아, 서, 서리 맞기도, 서리를 맞고 서리를 하고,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. 와, 진짜 좋죠. 예, 그냥 아예 그냥 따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이쁠 수가? 어, 저 위에까지 쪼르륵 나면 진짜 이쁘겠다. 근데 어쨌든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입니다. 서리하기 딱. 서리 맞기도 좋고 서리하기도 좋고. 음. 근데 지금 안 따고 내일 하루만 더 지나도, 하루만 지나도 어, 상품 가치가 없는, 예, 먹기에는 뭐 지장 없겠지만, 그, 그래도 그냥 따다 드릴랍니다. <laughs> 오늘 장수 장날이기도 하고 해서, 어, 장도 볼 겸, 어, 버섯도 갖다 드릴 겸. 아, 서리하기 딱 좋은데, 이 너무, 너, 너무 예쁜데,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. 여기도 있고, 뭐 한 이 킬로그램 정도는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표고가, 어, 어, 요런, 요런 것은 또 그 점점 이렇게 백화고, 백화고, 어, 어, 저기 숨어 있는 것도 백화고로 변하고 있는데, 저 뒤에도 있고. 예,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입니다. 아, 저기 그, 그 뭐지? 느타리는 어떻게 좀 낫나 모르겠네. 느타리야, 늦게 난다고 해서 느타리인가? 아, 느타리는 쭈그러들었네. 아무튼 서리하기 딱 좋은 크기 버섯을 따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